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빌딩 부자 가는 길 빌딩로드 오동협입니다.
노건우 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노건우 이사는 오늘 무슨 얘기 또 해주실 거예요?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분기별에 발생됐던 거래 사례들을 한번 이야기 드려보려고 합니다. 특히나 제가 작년부터 이야기 드렸던 강남대로, 특히 논현역 인근으로 신분당선에 연결된 이 라인의 거래 사례들이 얼만큼 거래됐는지를 한번 이야기 드려보고 싶고요. 강남구의 주요인 도산대로 인근에도 거래를 좀 보려고 합니다.
신분당선이 개통되면서 주변에 있는 매물들이 상당히 많이 거래가 됐고 가격들이 만만치 않아요.
지금 최근에 거래됐던 것도 또 거래되는 사례들이 발생하고 있고요. 작년에 와 이게 대박 거래라고 이야기 드렸던 건물이 최근에 또 거래가 되고, 제가 이 시간을 왜 준비를 했냐면 구독자분들이나 저희 강의 고객분들 또 저희 매수자분들이 가격을 좀 잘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시점에서 좀 그거를 이해를 한다는 시간을 좀 가지시고 오늘 시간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러면 일단은 사례들을 하나씩 좀 보여주세요. 저도 이제 모르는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이 영상을 촬영하면서 배웁니다.
그럴까요? 네. 일단은 신사역에 이 코너 건물이 있습니다.
신사역이네요.
이 코너 건물이 보시면은 2021년 3월 달에 65억에 거래가 됐고 평당 1억에, 이 당시에도 최고가였죠, 인근에.
예.
그렇지만 22년 6월 달에 1년 3개월 만에 115억, 평당 1억 7,800인데 이분은 아마 제가 알기로는 리모델링을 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아, 예.
65억에 매입하신 분도 도산공원 인근의 건물을 가지고 있는 거를 72억에 매각을 하시고 본물건을 매입을 한 겁니다.
아, 도산공원 인근에 있는 거 파시고 신사역 이면에 잠원동을 사시고 리모델링을 하고 7, 80% 정도 더 up 해가지고 파신 거네요.
네. 네. 그렇죠.
그럼 이분이 또 딴 거 사시겠네?
예, 뭘 살 것 같습니다.
노건우 이사 지금 진행하고 있나?
제 고객은 또 아니어서 저는
일 좀 해.
제 고객분들 잘 보고 계시죠?
<laughs>
제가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지. 네.
이거 파신 분 노건우 이사가 조만간 연락 드릴 테니까 띠링띠링 <laughs> 전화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대부분 거래 사례를 보면 법인으로 하셨다라는 내용인 거고, 앞으로 계속 말씀드리는 물건들은 개인으로 매수한 경우가 거의 없더라고요.
그렇죠. 이렇게 단기간 내에 양도 차익 파시려고 하시면 개인 같은 경우는 양도세를 내시는 게 만만치 않기 때문에 힘들어요.
그렇죠.
근데 법인은 그래도 법인세 20%만 내면 되니까 그나마 좀 가볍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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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 또 다른 매물은 뭐가 있습니까?
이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우리 저번 시간 10월 달에 이야기 드렸던 이 매물. 저희가 거래를 29억 7천에 했었고, 다른 저희 중개법인에서 74억 5천에 했는데 올 4월 달에 87억에 거래가 됩니다.
이거는 뭐 그렇게 크게 업탄 건 아니네요.
그래도 단기간 차익으로는 6개월 정도에서 13억 정도 차익.
에이, 요즘에 6개월에 막 2배 뛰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에이, 이거는 뭐 약까지.
<laughs> 그래도 예를 들면은 이분이 29억 시전에 매입하셨던 우리 저희 예전 고객분이 87억에 매각을 하셨으면 어땠을까 생각이 드네요.
강남은 계속 거래가 되고 있다.
네, 이게 저는 다 신분당선이 개통되면서의 호재 효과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많은 분들이 강남을 가만 냅두지 않는 거죠. 그래서 계속 강남에 찝쩍찝쩍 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강남은 이슈거리가 있고 발전거리가 있고 변화가 되고 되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제발 좀 여러분 강남을 가만히 냅두세요.
<laughs>
<laughs> 계속 이대로 가면 안 됩니다.
예, 대표님 계속 좀 매매 사례를 볼까요? 신사역에서 이제 내려오면은 저희가 있는 논현역이 있는데요. 논현역으로 내려오시면은 논현역 이 코너
아, 나 차마 못 보겠어요. <laughs>
건물. 먼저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고 있는 물건이라 생긴 5번 출구 앞에 있는 건물이었죠.
재단이 가지고 있는 건물이잖아요.
맞습니다, 대표님.
예.
이게 재단에서 매수양수를 다 받았어요. 그리고 제일 높은 가격에 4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거고요. 그렇게 5월 달에 최종적으로 낙찰자가 나온 거죠. 그게 480억. 사실 제 고객분이 여기 들어갔는데 458억인가를 쓰셨다라고 저는 들었었거든요. 근데 본인들은 당연히 될 줄 알고 다른 건물들 막 정리해야지 많이 막 이러고 있었는데 떨어졌다는 이야기에 상실감이 크셨어요.
480억에 거래된 게 지금 땅값으로만 따져봐도 평당 2억 8,800인데 뭐 어쨌든 역출구 바로 앞이고 하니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지만 요거 바로 옆에 거가 대박이죠.
<laughs> 자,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자, 380억에 거래가 됐고요. 2019년 3월 달에 127억에 매입을 하세요.
그분이 신축하셨잖아요. 신축 공사를 했고 완공이 되고 이제 임대를 이제 맞추는 과정 속에서 파신 거죠.
네. 그렇죠. 네, 지금 평당가로는 4억 3천억 정도 잡혀 있는데, 근데 신축 건물이다 보니까 건물가 최근에 많이 올라갔잖아요, 신축 비용이. 그러니까 한 1,000만 원 정도를 잡게 됐을 때 비용이라 해도 3억 5천입니다. 그러니까
건물값을 얼마를 뺀 거죠? 면적을 따지면 건물값.
면적으로 따지면은 지금 보시면은 634평 정도 됩니다.
그러면은 이 건물 공사비를 약 60억 정도로 생각해 봤을 때 지금 380억 거래했으니까 60억은 건물 만드는 건물 시공비고 320억이 땅값이죠.
맞습니다. 네. 네. 네.
근데 320억을 한 평 가격으로 나누면은 얘가 몇 평이죠?
지금 대지평수 같은 경우에는 88.45평입니다.
320억 나누기 88평, 평당 3억 6천에 논현역 역출구 바로 앞에 있는 코너 건물을 파신 거네요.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부럽습니다.
저도 이러고 싶습니다.
<laughs> 자, 네.
언젠가는. <laughs> 어쨌든 잘 파신 것 같습니다. 위치가 너무 좋다 보니까.
그래서 거래가 이렇게 또 이루어졌고요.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학동역 방향에 이면에 있는 물건인데도 네, 이면에 있는데 평당 1억 3천에 거래가 됐고요.
가구거리 이면에 있는 물건들이네요.
또 평당 1억 2천에 거래가 됩니다. 실제로 보시면은 현재 상업 업무 시설로 돼 있지만은 내부는 다가구로 되어 있는 건물들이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표님 여기 건물 혹시 기억하실까요?
예전에 저 4억을 쓰시다가 파셨던, 예, 알고 있습니다.
아, 맞습니다. 그 건물 바로 옆에가 다가구였잖아요.
예, 예.
그 건물도 120억에 올 7월 달이죠. 1억 3천.
끝없이 올라가는구만.
그 옆에 거 우리가 건물 검토했을 때 8,500이었나? 그 당시에.
그렇죠.
그것도 비싸다고 저희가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어느새 이제 1.5배가 이상 돼버렸죠.
어쨌든 가격이라는 게 이게 약간 막 들쑥날쑥하는 그런 어떤 매물들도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다 개별적인 어떤 상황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아파트처럼 찍어낸 어떤 같은 평형대 같은 디자인의 그런 것들이 아니다.
네. 네.
건물은 다 개별적으로 각각의 색깔과 각각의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가격도 차이가 많이 난다.
그렇죠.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네. 다음 사례 좀 보겠습니다, 대표님. 논현동 쪽으로 좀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쪽에 물건들이 많이 거래가 됐는데요. 보시면은 그렇죠.
여기는 신논현역 이면에 약간 강남역 먹자상권에 형성되어 있는 지역이잖아요.
먹자. 그렇죠.
그죠?
거기 가격이 올 6월 달에 거래가 됐고요. 평당 1억 6천입니다.
그러니까 팔리는 지역은 계속 거래가 되고 있어요.
그렇죠.
그죠?
또 내려오면은 국기원 인근 이제 내려오는 쪽에 보면은 저희가 거래하려고 했는데 못했던 물건. 근데 여기가 올 6월 달에 거래를 했고요.
120억?
예, 평당 1억 8천에 거래를 했습니다. 실제로. 이 시장 흐름이 이렇게 이면에 있는 물건들도 평당 가격이 1억 8천, 1억 9천, 이제 곧 있으면 2억을 보시게 될 것 같거든요. 그렇다고 생각이 들면은 강남에 있는 시장 흐름은 계속적으로 높아지는 것 같고요. 현재 17년, 18년, 19년 넘어오면서부터 100억대 넘어가는 물건은 이면에 무겁다고 생각을 했지만 이제는 200억대 물건은 무겁지가 않은 시장이 된 것 같아요. 그 시장 흐름이 아무래도 현재 임대가 잘 맞춰지고 있고 공실률이 없는 부분들이 거래 사례에 반영이 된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대표님.
그렇죠.
강남 쪽 물건을 보면은 최근에 강남역 앞에 8억에 거래는
8억에, 아, 보시죠. 4,300억에 팔렸네요.
그렇죠.
평당 8억이네요.
네, 올 6월 달에 거래가 됐습니다.
<laughs>
물론 건물가를 제외하게 되면 평당 가격이 조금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은 그래도 16년도 3월 달에 200억
2084억.
2084억, 제가 읽지도 못하겠네요. 두 배로 거래가 됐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죠, 대표님?
위치에 따라 가지고 이게 양극화가 더 심해지고 있는 게 더더욱 눈에 띄고 있다.
네, 네, 맞습니다.
안 팔리는 지역은 안 팔리면서 가격이 주춤하거나 빠질 수 있고, 특히 외곽 지역들, 주요 지역은 계속 거래가 되면서 신고가를 찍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저희 다음으로 해서 이 매수자분들이 선호하는 지역인 우리 신사동 가서 매각사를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빌딩에 관심 있는 분들은 계속 이 밸류맵이나 디스코 또는 부동산원, 네, 뭐 그런 어떤 사이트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네. 네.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계속 가격의 변동이라든가 거래의 건수라든가 어떤 흐름들을 계속 쫓아가시면서 혼자 이제 독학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배움의 방법이고, 그 배움이 쌓여야지만 투자에 성공하실 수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이제는 데이터 싸움이에요, 사실은.
네, 맞습니다.
그리고 투자 상품화 돼 있기 때문에 옛날에 그냥 상징적인 걸로만 갈 수는 없습니다. 대표님, 여기 세븐일레븐 기억나실까요?
<gasps>
이게 유튜브에도 광고가 떠 있었던 물건이긴 한데 올 6월 달에 평당 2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2억? 미치겠다.
대표님 깜짝 놀랐죠? <laughs> 이런 거 제가 보여드리려고 오늘 이 시간 준비했습니다.
아, 진짜 오늘 본 매각 사례 중에 얘가, 예.
이게 제일 충격적이죠. <laughs> 네.
아니, 이면이잖아요. 물론 앞에 도로가 10m 도로고 코너기도 하고 조건이 나쁘지 않습니다.
코너기도 하고 그렇죠.
다 좋습니다. 근데 2억은 너무하잖아.
<laughs> 대지평수 77.29평 정도 되는 건물이었고요. 연면적은 240평 정도 나오는 물건이었습니다.
이러니 제가 지금 가격을 못 찾아가고 있습니다. 강남이 미쳤습니다. 뭐 부동산이 미쳤습니다. 빌딩이 돌아버렸습니다. <laughs> 뭐 이런 얘기들을 계속 유튜브나 아니면 제가 미팅하면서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다른 사례 좀 보여드릴게요, 대표님. 이 안쪽에도 57억짜리가 1억 7천.
얘도 1억 7천이네.
이면에 4m 정도 되겠죠.
아유. <clears throat>
그 도로에 있는 57억에 거래가 된 사례가 올 5월달에 거래가 됐고요. 그리고 조금 더 확장해가지고 보면은 도산대로 끼고 있는 이면에 있는 건물들이 거래된 사례들이 지금 발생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 대로변에서 이면 하나 들어가 있는 게 324억의 거래가 최근에 됐고 5월달에 거래가 됐는데요.
참.
평당 2억 1,500. 대로변 가격이 2억 1,500이었죠.
예.
네, 그 정도 됐었는데 이제는 한 개 이면도 2억 1,500이다 라는 거예요. 여기는 을지병 사거리 역이 생기는 거 영향을 좀 많이 받았겠죠, 아무래도. 대표님 이 물건 잘 아시잖아요.
아니죠. 예전에 제 고객분이 사셔가지고 제가 이 건물 관리를 했었죠.
예. 그렇죠.
이게 지하에 바가 있었는데 그때 이제 누수의 문제가 있어가지고 새벽에 자다 일어나서 이리와 갔던 그 건물이라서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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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오늘 이 시간을 준비한 건 대표님의 눈물을.
대단하네. 아니, 요즘에 저 팀장들 저한테 계속 그러거든요.
<laughs> 네.
가격 좀 쫓아가셨으면 좋겠다고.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데 대표님의 눈이 바뀌어야지 고객분들의 눈이 바뀝니다라는 얘기를 팀장들 저한테 많이 하는데 솔직히 막 눈이 뒤집어지네요.
그쵸. 여기 또 보여드리면요.
뭘 또 계속 <laughs> 보여주려고 지금 노건우사가 저보고 열심히 일하라고 <laughs> 계속.
네, 오늘 여러분들 쫓아오셔야 됩니다. 이 시장 흐름을 진짜로. 이 앞에 도로 기억나시죠?
예, 이건 내가 알고 있어요.
예, 이 물건은 이제 167억에 거래가 됐고 평당 2억, 거의 2억 6천에 거래가 된 사례.
이건.
이렇게 이면에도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고요. 조금 넘어가서 이제 살아나 있는 압구정 로데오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 물건이죠. 이제 압구정 로데오로 물건을 잘 보시면 19년도 거래 사례와 20년도 거래 사례, 21년도 거래 사례가 큰 폭으로 평당 가격이 많이 차이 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코로나 시기 전후로 완벽하게 평당 가격이 달라져요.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18년도에 120억에 사셨던 분이 21년도 9월 달에 190억에 팔거든요. 근데 5월, 6월 달에 280억 가까이 파네요. 이분은 1년만 기다렸으면은 80억을 더 보실 수 있었는데 1년도 아니죠? 8개월 정도만 기다리셨으면 월에 10억.
그만 찍자. 오늘은 약간 좀 한 대 맞은 것 같아가지고 내가 멘붕이 와서 오늘 촬영은 오동협의 <laughs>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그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대표님 우시는데요.
아, 참.
여러분들 정말 좋은 투자 하시려면은 이런 데이터를 잘 보셔야 돼요. 왜 이거를 매수할지에 대한 고민들이 하면서 사시는 거거든요. 또 여러분들도 그런 고민들을 같이 하다 보면은 이런 것들이 좋다라고 느끼시고 이런 상품화되어 있는 이 강남시장에 충분히 진입할 수 있으시거든요. 이렇게 매각된 사례들을 보시고 저희 같은 컨설턴트 찾아오셔가지고 상담도 받으시고 거래 사례 보시고 또 매각될 수 있는 물건들을 좀 찾아보시고 하시면은 좋은 투자 방향성을 잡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3분기 때 또 거래된 사례들을 또 볼 거고요. 또 거래량이 얼마큼 되는지 계속 보면서 여러분들이 찾으시는 지역에 있는 물건들, 주변에 있는 것들을 제가 잘 쫓아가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저는 노건우 이사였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